안녕하세요, 무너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반택배를 열어보니까 이런 수봉들이 나왔는데 제가 어느 분께서 보내신 줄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 귀여운 파코 봉투. 어, 이렇게 포토카드가 두 개 왔고요. 이게 아마 로켓토이 포토카드 오로라님, 오로나민님께서 보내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배송이 어, 빨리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귀여운 토리포카가 왔습니다. 이거는 덤이라고 하는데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귀여운 미니 똥의 분철이었어요. 이건 잘 쓰도록 할게요. 이렇게 귀엽게 편지도 써주셨고요. 또 이렇게 귀엽게 쪽지도 보내주셨습니다. 와, 이게 다 덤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지? 와, 여러분들 덤 두께 좀 보세요. 너무 많이 왔어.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왔는데 이것도 하나하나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렇게 출처 모르는 잼 시리즈 마감용이 세 개 나왔어요. 이렇게 다 색깔 이쁜 마감용들로 왔습니다. 와, 그다음 제가 좋아하는 똥매들이었는데요. 이렇게 양 똥메모지랑 이렇게 지구 똥메모지. 이거 너무 귀엽다. 이거 짱다님 출처 똥메모지랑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요런 베어 똥메모지. 이거 좋아하면 제가 못 얻어봤었거든요. 이렇게 이거 메론소다인가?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똥메모지들이 이 정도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윙크님 출처 인스가 이 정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물품들 이렇게 호랑이 동동이랑 이렇게 베어 마감용들. 이거 두께 엄청 두꺼워요. 이거는 되게 감성적인 이런 인스 같은 게 왔습니다. 이렇게 전체샷이고요. 이렇게 많이 보내주신 오로나미님 너무 감사하고 그럼 모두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